네, 안녕하세요, 가핑블 여러분, 민핑크티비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요 바로바로 가면라이더 지오 이 탄으로 바로 워즈를 해볼 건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으로 할 것은요, 바로 워치를 빨리 알아보고 그 다음에 어, 어떻게 변신하고 어떻게 말하는지 이렇게 알아보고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먼저, 아, 죄송합니다. 말이 크죠? 죄송합니다. 먼저 바로 할 것은 이렇게 보시면은 워즈인데요. 워즈 제가 알아본다 했죠. 그래서 이게 바로 첫 번째로 얻은 게 바로 닌자 시노비인데요. 바로 이제 워치를 얻어서 이렇게 변신하게 됩니다. 변신하게 되면은 시노비 하면서 이렇게 무기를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시노비가 이제 닌자로 이렇게 변신하게 돼서 서, 아, 죄송합니다. 말이 꼬이네요. 되어서 이, 이렇게 변신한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닌자인데요. 일단 무기 말고 워치를 알아볼게요. 이거 몇 번 찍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자, 워치라 보면은 이게 바로 첫 번째로 워즈가 쓰는 게 바로 자, 어, 가면라이더 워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욘 드라이버로 이제 워즈로 변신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 어, 시노비는 보여드렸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로 얻은 게 아까 전에 비욘 드라이버였죠. 비욘 드라이버로 변신할 수 있는 게 세 개, 아, 네 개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한, 처음으로 얻은 거는 바로 시노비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퀴즈, 그 다음에 키카이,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변신할 수 있게 돼요. 변신한 모습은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시노비, 그 다음에 퀴즈, 그 다음에 기계, 키카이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비욘드 드라이버에 넣어서 이렇게 변신하면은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얻은 게 바로 닌자, 아, 시노비, 그 다음에 퀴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계, 그 다음에 마지-, 또 하나 더 있죠. 바로 긴, 워즈 긴가이드 미라이드 워치인데요. 원래 가면라이더 긴가 있, 있잖아요. 근데 이제 워즈가 긴가, 가면라이더 긴가 미라이드 워치를 얻어서 이제 비욘 드라이버에 넣어서 이제 워즈가 긴가 미라이드 워치 미라이 가면라이더 긴가로 이렇게 변신하, 아, 긴가죠. 긴가로 변신하게 됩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laughs> 자, 그리고 무기는요, 바로 시간 데스피어인데요. 이제 시간 데스피어로 이제 변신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무기 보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긴가, 워즈 가면라이더 긴가 이렇게 변신하는 모습입니다. 빨리 무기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무기 보시기 전에 어, 이게 바로 시간 데스피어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로 워즈가 쓰는 게 이게 시간 데스피어고요. 원래 쓰는 게 시간 데스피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창모드로 꺾어서 이제 낫모드로 이렇게 사용하게 됩니다. 아, 이게 바로 카마 낫이라는 의미인데요. 낫이라는 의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시노비 아머를 상징하는 형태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보시면은 퀴즈 모양이죠. 퀴즈 모양이라서 시간 데스피어로 이제 퀴즈 아머를 상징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 예를 들어서 필살기를 쓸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게 바로 시노비, 그리고 이게 워즈를 워치고요. 그다음에 시노비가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laughs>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말하게 되고요. 자, 이렇게 알아봤고요. 무기까지 알아봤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무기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는 찬양하라 그게 있어요. 그걸 한번 보고 할게요. 여기 있나요? 잠깐만요. 여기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있네요. 자, 이것만 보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선풍기 소리 나도 이해해주세요. 잠깐만요. 빨리 지나다, 빨리 지나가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자, 이렇게 알아봤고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제 센의 게이츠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카핑 분들 안녕.